안녕하세요. 저는 PlayKids 조의 박진형입니다. 저는 피엠 역할을 맡아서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이끌었습니다. 어, 저의 학창 시절이나 뭐 현재 아이들의 교육 환경을 생각해서 아이들에게 좀 더 다양한 경험을 제공해주기 위해서 이런 아이 적성 찾기 웹 플랫폼을 만들었습니다. 자바 개발 프로그램인 Eclipse를 활용했고 Spring Framework를 적용해서 엠브이씨 모델 투 패턴을 적용했습니다. 그리고 팀원들과 협업할 수 있는 개발 환경을 구축하기 위해서 어, GitHub Desktop을 활용해서 팀원들과 협업했습니다. 타깃을 정하는 것이 가장 어려웠습니다. 아이로 하느냐 성인으로 하느냐. 어, 팀원들과 대화를 통해서 각각의 장단점을 논의한 결과 다양한 경험을 할 기회가 상대적으로 적은 아이를 선택해서 PlayKids라는 아이 적성 찾기 웹 플랫폼을 기획해서 개발했습니다. 학부 시절에 영상 처리 수업을 들은 경험이 있습니다. 어, 그 수업을 통해서 제가 코딩한 것을 모니터로 가시화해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것에 큰 흥미를 느꼈습니다. 플레이데이터의 사물인터넷 전문가 과정, 교육 과정 중에 웹과 Raspberry Pi 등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프로그래밍을 좀 경험해보고 가시화해서 좀 더 제가 흥미를 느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플레이데이터를 선택해서 수강했습니다. 팀원들과 함께 세 번의 프로젝트를 협력해서 성공적으로 제가 이끌었다는 것이 가장 좋았던 경험이고요. 어, 아쉬운 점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. 직업훈련 교육 과정이 굉장히 긴 시간이지만 적극적인 자세로 임한다면은 차별화된 아이티 실무 기술을, 기-, 기술 역량을 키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. 어, 팀 프로젝트는 그, 기-, 그 역량을 발전시킬 최고의 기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적극적인 자세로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플레이데이터에서 개최하는 해커톤은 실패 또는 성공 사례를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.